안녕하세요. 서산미엘대리점 오세현입니다. 오늘은 미디움 레이어드 디지털 펌 시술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손상도는 많지는 않습니다. 어, 부슬부슬 좀 올라오는 건성모이고요. 알카리성모다 보니까 마르면 당연히 푸석거림이 좀 있고요. 그리고 숱은 좀 많아요. 그래서 레이어드 커트를 어, 시술을 해드렸어요. 가벼운 거를 좋아하시기 때문에. 그리고 컬은 굵으면서 탄력 있게 원하셨습니다. 그래서 저 손상이 많지 않기 때문에요. 저희 미엘에서 나오는 액상 피피티 전처리를 한 다음에요. 방치도 안 했어요. 그냥 조물조물 조물조물 조물조물해서 손으로 핸들링 작업하고 빗질해서 흡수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손상부의 피피티를 이용해서 희석량을 줬고 충분한 환원을 주었습니다. 그러고 나서 워터 케라틴으로 이 분 정도 방치하고 나서 헹구고 나와서 엠씨원이라는 수용성 케라틴, 그 열보호제도 역할을 하고요. 산화할 때 굉장히 단단하게 잘 잡아주거든요. 그걸 도포하고 디지털 펌 이십사 호, 이십이 호 이렇게 winding 했습니다. 그러고 나서 중화 후에 어, 워터 케라틴을 한 번 더, 어, 이 분 정도 방치하고 메리미 도포하고 어, 그냥 방향 잡아서 말리기만 한 겁니다. 저희는 인스타용 작업은 안 한다고 그때 매번 제가 영상에 말씀드리죠. 어, 방향만 잡아도 조물조물조물 그냥 말려서 에센스 바르면 끝이에요. 열펌은 리얼입니다. 그래서 막 꼬아서 말리는 개념이 아니라 정말 방향 잡아서, 어, 그냥 볼륨감을 줄 수 있는, 그래야 고객도 집에 가서 손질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결감 보이시나요? 펩타이드 결합이 잘 되다 보니까 탄성도도 좋아지지만 보습 케라틴, 워터 케라틴이 있어서 보습력도 좀 높아지기 때문에 윤기와 결감이 되게 좋아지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홈 케어만 잘해주면 유지력은 당연히 뭐 엄청 오래 가겠죠. 그래서 열펌이라는 개념이 손상모나 극손상이나 여러 모발 타입을 잘 컨트롤할 수 있는 펌 시술인데, 자칫 잘못하거나 모발에 맞지 않게 하게 되면 손상을 또 줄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좋은 제품도 있지만 좋은 제품을 갖고 어떻게 레시피에서 사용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. 그리고 가성비 있는 제품들도 있지만 저희 미엘이 그 중에 가성비 있는 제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하여튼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